안녕하세요. 불교학생회 회장 남병주입니다. 먼저 우리 학교에도 불교 동아리가 있었나 싶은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예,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이름 그대로 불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아리입니다. 근데 간혹 불교 믿는다고 하면 되게 금욕적이고 수행하는 사람처럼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래야 했으면 전 진즉에 이 동아리를 때려쳤을 겁니다. 수많은 편견들과는 달리 불교는 상당히 자유로운 종교입니다. 사실 전 종교보다는 삶의 지침으로 불교를 믿고 있고요. 저희 동아리원들도 뭐 무섭게 종교에 빠져 사는 광신도들이 아니라 그냥 다 일상적인 생활에 충실한 사람들입니다. 동아리 규모나 분위기는 참 가족 같고 아담합니다. 그래서 맨날 보는 사람이 똑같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다들 정말 친하고 누구든지 쉽게 동아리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 활동은 다른 동아리에 비하면 널널한 편입니다. 짧고 굵게 일, 이 년 하는 게 아니라 가늘고 길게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학업이나 다른 동아리도 충분히 병행 가능합니다. 불교에 얽매이는 순간 그건 이미 불교가 아니죠. 저희 법회를 맡아주시는 지도 스님이 계시는데 일산 정혜사 주지 스님이신 정화 스님이십니다. 다른 학교 불교 학생회는 지도 스님이 자주 바뀌는데 저희 스님께서는 저희를 구 년째 맡아주고 계십니다. 정말 좋은 스님이시고 항상 저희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십 년이 넘은 동아리라 맨 위로 육구학번 선배님들까지 계시고 동아리에 애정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빵빵한 선배님들께서 재학생들한테 지원을 많이 해주십니다. 또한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소속으로 이곳에서 주최하는 여러 행사에 참여해서 전국의 다양한 학교 학생들과 교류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현수막은 작년 백양로에 걸어뒀던 건데 동방 위치랑 연락처 잘 보이시죠? 안 보이시면 아마 자막이 나갈 겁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주세요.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